우리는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걸까? 뭔가 인생에 정답이 있고 또 그 정답에 이르는 방법을 안다면 참 좋을 텐데, 우리가 그 정답과 그 방법을 알기만 한다면 다 되는 걸까? 그렇지 않아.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결과를 보장해 주지는 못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그 정답과 그 방법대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 걸까? 그렇지 않아. 그것도 역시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결과를 보장해 주지는 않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어떤 조건이나 환경을 갖추어야 되는 걸까? 그것도 그렇지 않아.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결과를 보장해 주지는 않아. 그러면 우리가 각오를 하고 결심을 하면 되는 걸까? 그것도 역시 어느 것도 보장해 줄 수는 없는 거야. 왜 세상에는 이렇게 불확실한 것들만 가득할까? 뭔가 좀 확실한 것이 있으면 좋겠는데, 내 인생과 내 삶과 내 생명을 불확실한 것에 걸 수는 없잖아. 그래, 맞아. 이 세상에는 확실한 것이 딱 한 가지 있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영원하고 변치 않으시기 때문에 확실한 분이야. 하지만 다른 모든 것은 유한하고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절대로 확실할 수가 없어. 아까 말했듯이 우리는 뭔가를 안다고 해서 아는 대로 되지도 않고 또 노력하고 목표를 세운다고 해도 그것대로 된다는 보장이 없어. 우리가 어떤 조건과 환경을 갖춘다고 해도 또 우리가 결심을 하고 각오를 다진다고 해도 그대로 되리라는 보장은 없지. 그러면 모든 것은 어떻게 결정되는 걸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되는 거야. 그러면 다 끝난 건가? 다 정해졌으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까? 그렇지 않아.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있어. 그것이 바로 기도야. 내가 지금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이 그냥 내 소원만 늘어놓는 그런 기도가 아니야. 내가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야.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그런 기도지. 사람이 그런 기도를 하면 사람은 그 기도대로 될 수 있어.